환장합니다 지금. <laughs> 지금 봤어요 저도. 지금 차 끌고 이렇게 올라오다가 차 끌고 <laughs> 올라오다가 지금 황당합니다 진짜. 황당해요 진짜. 말 그대로 황당합니다 진짜. <laughs> 지금 농장에 무슨 일이 생겼냐면은 <laughs> 참네, 환장해서 진짜. 그 전기함 박스예요. <laughs> 전기함 박스인데 어이가 없네. 보여드릴게요. 이게 전기 분전함인데 <laughs> 저기 보이세요? 안 보이시나? 야, 여기 어디 풀숲에서 부화를 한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진짜 조그마죠? 어미닭이 지금 얘들이 못 따라가니까. 야, 진짜 너네 너 암닭 너 대단하다 너. 어디서 이렇게 부화를 했을까? 네? 이 그물을 어떻게 집을 따로 만들어줘야 되겠네 얘네. 그죠? 아, 날이 따뜻하니까 이제 어미닭이 데리고 나왔네. 품고 있다가. 자연의 힘이라는 게 이게. 야, 지금 얘네 열대 마리 되는데 저기 있어요. 있는데 나오면 여기다 집을 하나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노란색도 있고 시커먼 놈도 있고. 어미가 이제 따뜻하니까 막 데리고 나오는 거예요. 이제 세상 구경 시켜주러. 야, 어떻게 이렇게. 엄마? 막 가면 안 되는데 너 혼자 가면 어떡하냐. 데리고 가야지 이 새끼야. 12마리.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. 13마리다? 둘, 여섯, 여덟, 열, 13마리네. 13마리. 13마리가 제가 부화를 한 거예요. 야, 대단하지 않습니까? 야. 아니, 얼마 전만, 며칠 전만 해도 바람 불고 비 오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애들이 뽀송뽀송해요 다. 13마리가 다. 그죠? 아, 더 이상 찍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어미닭이 싫어해요. 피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저렇게 어미닭이 키워버리면은 더 건강해요 애들이. 병아리들은. 병아리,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. 엄마 옆에서 크는 애들이 건강해요. 어디 잡혀먹지 말고 잘 커야 되는데.